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환갑을 맞는 여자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 중에 사연 없는 사람 하나 없다곤 하지만 제 인생도 참 만만치가 않았어요. 고생 끝에 낙이 온다고 하더니 지금은 다른 사람들에게 부러울 것 없이 아주 만족스러운 생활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지내다 보니 제가 살아온 인생들을 한번 훑어보게 되었는데 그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저는 두 번의 결혼을 했어요. 지금 함께 살고 있는 전 남편이 두 번째 남편이죠. 지금이야 아이도 낳고 남편까지 내 식구인데 행복하고 오순도순 잘 살고 있었지만 지금 남편을 만나기 전까지 정말 죽고 싶을 정도로 힘들었어요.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편의상 전 남편이라고 칭할게요. 제 첫 번째 전 남편과의 만남은 선자리였습니다. 지금이야 연애 결혼이 흔해 빠졌다고 하지만 제가 결혼할 적에는 사실 전부 다 중매 결혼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선을 봐서 결혼했어요. 그리고 저 또한 그랬죠. 그렇게 선자리에서 첫 번째 전 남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전 남편은 어느 작은 섬마을 출신이었어요. 어린 나이에 아버지도 여의었고 홀어머니와 힘들게 살아왔었죠. 그 시절엔 다들 어려웠다곤 하지만 아버지의 부재가 컸던 탓인지 많이 가난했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어렸을 적부터 성공하겠다는 생각 하나만으로 살았고 지금은 섬을 빠져나와 서울에서 사업을 조그마하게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꼭 성공을 하고 싶었고 그래서 홀로 자신을 어렵게 키워주신 어머니께 보답하고 싶었다 했죠. 저희 집은 가난한 편은 아니었고 오히려 부유한 편에 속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난을 모르고 자라기도 했어요. 그래서 그런 전 남편의 이야기가 제게는 별세계의 이야기처럼 들리기도 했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결혼할 여자 만나러 와서 구구절절 자기가 어려웠던 시절의 이야기를 펼쳐놓는 놈이 뭐가 잘났나 싶긴 한데 그 시절엔 그게 참 뭔가 시련을 딛고 일어난 것 마냥 느껴져 멋있고 대단하게 느껴졌어요. 바보 멍청이처럼 말이에요. 그렇게 맨땅에 헤딩처럼 무일푼으로 서울로 올라와 조금씩 사업을 키워온 이야기를 해주는데 그게 참 신기하고 재미가 있었어요. 그렇게 저희는 다음 만남을 기약했죠. 저희가 세 번째 만남을 가졌던 날 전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자신은 결혼을 하면 홀어머니를 서울로 데려와 함께 살고 싶다고 모시고 살 생각이 있느냐고 말이에요. 요즘 세상이야 그렇게 행동하는 남자를 대놓고 욕을 한다마는 그 시절엔 며느리가 시댁을 모시고 사는 것이 매우 당연시되던 시대였기 때문에 저 또한 별다른 거부감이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전 남편은 저보다 6살이 많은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그런지 참 무뚝뚝했고 가부장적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모습은 결혼 이후에 더 극단적으로 나타났죠. 신혼집에 시어머니를 모시고 살게 되면서 제 삶은 지옥과도 같았습니다.
전 남편은 저와 결혼을 얘기했던 시절부터 계속 사업을 확장하고 있었기 때문에 늘 바빴어요. 저더러 어머니를 잘 챙겨달라고만 하더군요. 자신은 사업을 자리 잡게 한다고 바쁘다는 핑계로 이제 모시고 살 수 있게 되었다고 하면서 제게 미안하다며 부탁한다고 했죠. 저도 시어머니께 딸처럼 도리를 다해야겠다고 생각을 했고 그렇게 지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기대했던 생활과는 정반대의 상황만 펼쳐졌어요. 시어머니는 만만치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무엇이 그리 마음에 들지 않으셨는지 저를 정말 탐탐치 않게 여기셨죠. 어린 나이에 시집와서 홀 시어머니를 모시고 사는 며느리에게 따뜻하게 대해주실 법도 한데 저를 참 갖은 방법으로 못살게 굴었어요. 전 남편에게 몇 번이나 말을 애둘러서 표현해봤어요. 하지만 전 남편은 제게 그러더군요. 아니야 여보, 우리 엄마가 홀로 고생하면서 날 키워서 그래. 성격이 좀 드센 편이셔서 그렇지 알고 보면 참 따뜻하고 정이 많은 분이셔. 그러니까 여보가 좀만 참아봐. 참나, 그건 지가 시어머니 핏줄이고 하나뿐인 아들내미니까 그런 거겠죠. 전 남편은 제가 힘들어하는 꼴을 보면서도 중재 하나 못하던 사람이었어요. 밥때가 되면 삼시세끼 꼬박꼬박 차려내는 것도 얼마나 힘든 일인지 여러분들 모두 잘 알고 계시죠? 그런데 밥때만 되면 저는 속에 돌덩이라도 하나 얹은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밥이 좀 질게 되면 질게 되었다고 난리, 꼬들꼬들하게 되면 꼬들꼬들하다 난리, 이건 짜고 저건 싱겁고 요건 간이 덜 배었고 등등 밥 한 그릇 가지고도 그렇게 말이 많으신데 반찬 가지고는 얼마나 말이 많으셨겠어요. 아주 밥상머리에 올라오는 음식마다 젓가락으로 가리키며 친정에서 대체 뭘 배운 거냐는 둥, 제대로 할 줄 아는 것이 없다는 둥, 하나 있는 시어머니 무시하는 거냐는 둥, 진짜 세상에서 말 같지도 않은 말을 어쩜 그리 많이 알고 계셨던 것인지 청산 유수처럼 좔좔좔 쏟아내며 저를 타박하시는데 미칠 것만 같았어요. 정말 단 하루라도 그냥 넘어가시는 법이 없으셨습니다. 그럴 때마다 전 남편은 뭐 했냐고요? 그 양반이 뭘 했겠어요. 멀뚱멀뚱 바라만 보다가 에이 엄마, 엄마가 좀 참으셔요. 아직 어려서 그렇잖아요. 하며 지 엄마 달래기 바빴죠. 제 딴에는 알뜰살뜰 잘해보려고 노력했는데 그렇게 눈에 차시진 않으셨나 봅니다. 시어머니 타박에 제가 눈물을 흘리며 설거지를 하거나 주방에 쪼그려 앉아 훌쩍이고 있으면 전 남편이 와서 제게 말을 했어요. 당신이 조금만 더 참고 살아. 우리 어머니 사셔봤자 얼마나 더 사시겠어? 당신이 조금만 더 고생해줘. 응? 전 남편은 매일 저에게 희생하기만을 강요했고 조금만 참고 살아달라고만 했어요. 전 남편이 중간 역할이라도 잘했다면 제가 그렇게 행동하진 않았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그렇게 가슴에 멍울이 지지 않는 날이 1년에 5손가락에 꼽을 정도인 상태로 몇 년이나 결혼 생활을 유지했어요. 그런데 그 즈음부터는 제게 아이를 가지고 타박하시기 시작하시더군요. 그리고 그 정도조차 더욱 심해졌어요. 그때 시어머니가 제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아세요? 내가 전생에 무슨 죄를 지어서 하자가 있는 며느리를 들였는지 원. 에이, 너 정말 문제가 있는 거 아니니? 어쩐다고 아직 애가 안 들어서니? 이건 필시 네 몸뚱아리 문제야. 아니 너는 볼 거라고 몸뚱아리뿐인데 어쩌자고 남들 다 아는 임신조차 제대로 하지 못하는 거니? 내가 며느리를 잘못 들여도 한참을 잘못 들였어. 어휴, 내 죄지, 내 죄야. 본인 가슴을 탕탕 두드리며 한탄을 하듯 그런 말을 매일매일 수십 번씩 제게 하시는데 거기서 안 미칠 며느리가 몇이나 되겠어요. 당연히 저도 미쳤고 화가 났습니다. 그때도 저도 시어머니께 악다구니를 썼던 것 같아요. 저로서는 어쩔 수 없었죠. 하나 있는 전남편이라고는 아내 편을 들면 자기 엄마가 노하실 것 같고, 그렇다고 엄마 편을 들자니 내가 서운해하고, 그래도 어쩌겠어요. 달래는 쪽이 쉬운 사람은 제 쪽이니 전남편은 제 편을 들어주지 않았죠. 그렇게 집에서 점점 외로워져 갖고 혼자 버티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제가 정말 숨이 막혀 죽을 것 같더군요. 그 나이대 노인들이 다 그렇듯 시어머니도 전 남편에게는 문제가 하나도 없다고 생각하는 꼬라지도 너무 짜증이 났고, 내가 대체 뭘 그렇게 잘못했고 눈에 안 차고 마음에 안 들길래 날 못 잡아먹어서 안달인지도 모르겠고, 그렇게 싫은 거였으면 왜 결혼을 시켰는지 하나부터 열까지 너무 사람이 서러워서 못 살겠더군요. 명절에 친정에 들리게 해주기라나 말 한마디를 따뜻하게 해주기라나 정말 너무하다 싶었어요. 이러다 내가 먼저 죽겠다는 생각이 들게 되었던 순간 저는 저도 모르게 짐을 싸고 있었습니다. 그때 시어머니가 노인정의 친정분들과 수다를 떨러 나가셨었거든요. 그때가 아니면 기회가 없다 싶더라고요. 가방에 뭘 넣는지도 모를 정도로 막 쑤셔넣고 무작정 짐을 싸들고 친정으로 갔어요. 편지 한 장만 남겨둔 채로요. 아니나 다를까 그날 밤 저희 친정에 전남편이 찾아왔더군요. 저희 부모님이 아주 노발대발하셨죠. 저도 늙음하게 무척 귀하게 얻으셨던 부모님이셨거든요. 사실 그간에 있었던 모든 일들을 친정에 말하지 못했습니다. 남부럽지 않게 이것저것 바리바리 싸서 결혼시켰는데 결혼 생활이 힘들다고 울거나 한탄하는 것이 그때는 불효하는 것처럼 느껴져서 혼자 몇 년이나 삭히면서 지냈거든요. 그러다가 짐을 싸서 친정으로 도망간 바로 그날, 저는 부모님께 처음으로 모든 것을 말했어요. 당연히 부모님은 뒤로 넘어가시려고 했죠.
오밤중에 헐레벌떡 찾아온 전 남편을 저희 부모님은 문전박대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끝까지 가지 않고 버팅기고 있더군요. 제발 아내인 제 얼굴을 보고 이야기만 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하면서요. 혼자 나가기도 싫어서 부모님과 함께 나갔어요. 전 남편은 장인어른과 장모님과 함께 나온 것에 대해 놀란 듯 하더니 이내 제게 돌아가자고 하더군요. 저는 그 손을 뿌리쳤습니다. 싫다고 했어요. 우리 이혼해요. 그리고 더 이상 날 찾지 말아요. 새벽에 동이 트기도 전에 혼자 일어나 구슬땀 흘리면서 당신 뒷바라지 했어요. 아침마다 구첩반상을 차려야 했고 당신이 나 몰라라 했던 지난 세월 동안 나 홀로 어머니 시중도 들어야 했고 욕도 얻어먹어야 했어요. 막말로 내 어머니예요? 굳이 따지자면 당신 어머니예요. 근데 그렇게 뼈가 빠져라 애쓰면 뭐예요? 그리 애쓴 시간도 오랜데 아직도 매번 구박하시고 그저 미워 죽겠다고 하시니 더는 당신과 당신네 어머니와 함께 살 부대끼며 살고 싶지도 않아요. 오만정이 다 떨어졌다고요. 매번 내 등짝을 이불 빨래 마냥 내려치시는 것도 너무 힘들고 아파요. 아이를 못 가진다고 옆구리 꼬집으시는 부분은 이제 아주 피멍이 들었어요. 아이 안 생기는 게 제 책임이에요? 막말로 당신 몸에 문제 있는 것은 아니냐고요. 문제가 있어도 어린 저보다 당신 쪽에 있다는 것이 더 신빙성 있지 않나요? 저는 당신과 결혼하고 하루라도 마음 편히 두 발 뻗고 잠들어 본 적이 없어요. 내가 배가 골아 죽고 얼어 죽는 한이 있어도 그 집 식구로 사는 짓거리는 두 번 다시 하지 않을 거예요. 당신도 내가 불쌍하고 내게 일말의 미안함이 남아있다면 조용히 이혼도장 찍어줘요. 그리고 두 번 다시 날 찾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웬만하면 당신 어머니 남의 집 귀한 딸내미들 희생양 삼지 말고 당신이 직접 효도하세요. 혼자서 말이에요. 당신에게 일말의 양심이 있다면요. 전 남편은 어머니의 괴롭힘이 그 정도까지일 줄 몰랐다고 미안하다고 했어요. 정말 몰랐다고요? 진심으로 몰랐단 말이에요? 아니요. 당신은 알고 있었어요. 그러니 어머님이 절 타박하실 때마다 못 들은 척 자리를 피했고 저하고 눈 마주치는 것을 피하며 입에 밥만 쳐넣었겠죠. 돌아가세요. 꼴도 보기 싫으니까. 그랬더니 제게 왜 미리 말하지 않았냐고 되려 묻더군요. 말을 하면 달라졌을 거라고 생각해요? 애초에 알면서 모른 척했던 인간이 누군데? 뻔뻔하기도 해라. 당신 집으로 가서 그 사랑에 맞지 않는 어머니랑 단둘이 오붓하게 사세요. 제 말이 이어질수록 저희 부모님의 표정 또한 참 시시각각 달라졌습니다. 전 남편도 저희 가족을 볼 낯이 없었겠죠. 하긴 양심이란 것이 남아있다면 두 눈 똑바로 못 뜨고 있겠죠. 저에게 그러더군요. 어머니가 그 정도까지 했을 줄은 몰랐다고요.
그저 반찬 투정이나 좀 하시고 아이를 가지라고 압박이나 좀 하는 줄 알았더군요. 그동안 자신이 무심했다고 절 그렇게 내버려 두어선 안 되었던 것 같다며 후회라는데 그게 이제 와서 무슨 소용이겠습니까? 제 마음은 다칠 대로 다쳤고 더 이상 전 남편과 함께하고 싶지 않은 것을요. 그렇게 울며 불며 저를 붙잡는 전 남편을 저희 부모님이 억지로 쫓아내버리고 저를 데리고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전 남편은 제게 양심이 있었던 모양인지 아니면 방치했던 과거가 미안해서인지 제가 보낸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어주었고 우린 그렇게 이혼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게 마지막 순간에 그러더라고요. 어머니께 효도하고 싶은 욕심으로 저를 괴롭혔던 것 같다고, 그동안 미안했다고요. 제 말대로 자신이 재혼하는 것은 또 다른 여자를 희생양으로 삼는 것과 다를 바 없는 것 같다고, 재혼하지 않고 그냥 시어머니랑 둘이서 지낼 것 같다며 저더러 행복하라고 빌어주더라고요. 그렇게 제 첫 번째 결혼이 끝이 났어요. 저도 이혼 이후 정말 남자란 것들이 질릴 대로 질려버린 터라 제 생활을 하기가 바빴습니다. 한참 만에 얻은 자유여서 그런 것인지 너무 꿀맛 같더라고요. 그렇게 여유를 즐기던 어느 날이었어요. 지금의 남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날 부모님의 부탁으로 은행에 일을 처리하러 가게 되었어요. 그리고 은행 업무를 보다 지금의 남편을 만나게 되었죠. 참 훤칠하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제 차례가 되었고 은행원인 남편에게 다가갔죠. 그런데 그분께서 하라는 업무는 안 하고 저한테 작업을 거는 게 아니겠어요? 몇 시에 일이 끝나니까 함께 저녁을 먹자고 수줍게 건네는 남편의 모습에 저도 못 이기는 척 고개를 끄덕였고 그렇게 우린 함께 저녁을 먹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점점 영화도 보았고 맛있는 것도 먹었고 서로 손을 잡고 데이트를 하기도 했죠. 당연히 그럴 때마다 저희의 관계는 더욱 깊어져만 갔어요. 그때가 저도 남편도 나이가 조금 있을 때였거든요. 그 당시로 치면 말이에요. 그렇다 보니 남편은 저와 그렇게 6개월 정도 만난 이후 제게 청혼을 했습니다. 그런데 제게 고민이 하나 있었죠. 남편에게는 제가 이혼을 했단 사실을 언제 말을 해야 좋을지 알 수가 없어서 숨겨왔단 거였어요. 남편의 청혼으로 더 이상 미룰 수가 없었던 저는 남편에게 사실을 고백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저희 남편이 얼마나 진국인지 아세요? 사실 남편에게 모든 사실을 털어놓으면서도 불안했습니다. 남편도 절 욕하면 어쩌나 하면서 말이에요. 그랬는데 그것도 정말 제 착각에 지나지 않았어요. 남편이 불같이 화를 내긴 냈었어요. 저 말고 전 남편을 향해서 말이에요. 어떻게 그런 사람이 있느냐고 하면서 말이죠.
그러면서 돌연 저를 쳐다보고는 자신은 곧 죽어도 그렇게 혼자 감내할 일은 만들지 않겠다고 맹세를 하더라고요. 무조건 혼자 두지 않을 거고 외롭게 하지 않을 거고 힘들게 하지 않을 거라고. 당장 저희 형편이 부유하지 않아 손에 물 한 방울 닿게 하지 않겠다는 약속은 해줄 수 없지만 적어도 최대한 안 닿게 해보려고 죽자 살자 노력하겠다고 하면서 말이에요. 저는 다른 어떤 프로포즈의 달달한 말보다 그런 남편의 서툰 고백이 더욱 기껍게 다가왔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사실 시댁자리도 걱정이 많았는데 남편이 그렇게 바르게 자란 것에 시댁의 영향도 컸던 모양인지 시부모님들도 무척이나 좋은 분이시더라고요. 오히려 저보고 마음고생이 심하지 않았느냐며 본인들의 가족이 되어주어서 너무 고맙다 하시는데 그런 따뜻함을 보고 자란 남편이 그래서 따뜻한 마음씨를 지녔구나 싶었습니다. 그렇게 남편과 결혼을 하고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으니 아이도 자연스럽게 저희 부부를 찾아왔더라고요. 아들과 딸을 각각 한 명씩 낳고 정말 깨가 쏟아져라 행복하게 지냈습니다. 그렇게 벌써 제 나이가 환갑을 바라보고 있네요. 아이들도 훌쩍 자라 제 앞가림도 잘하고 잘 지내는 나이가 되었고 이제 아이들이 얼른 저처럼 좋은 짝을 만나서 평범하게 가정을 이루고 살기만 바랄 뿐이에요. 저와 남편은 여전히 인꼬부부처럼 잘 지내고 있어요. 사실 이렇게 글을 쓰게 된 이유는 얼마 전 지인에게 들었던 한 소식 덕분입니다. 어쩌다 듣게 되었어요. 그 지인이 전 남편의 소식을 제게 전해주었거든요. 전 남편은 저와 이혼을 하고 난 이후 실제로 재혼도 하지 않고 홀로 어머니를 모셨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제게 시어머니 되셨던 그분이 얼마 전에 돌아가셔서 상을 당하셨다고, 그래서 상갓집에 다녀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전 남편이 제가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는지를 물어봤다고 하더라고요. 참, 그 이야기를 듣는데 올해도 살다 가셨다 싶으면서도 전 남편이 참 애잔하게 느껴졌어요. 아무래도 그런 이야기를 전해들어서 그런지 저도 옛날 생각을 물씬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전 남편과의 결혼 생활도 생각이 나고 뭐 그런 여러 생각들이 많이 나게 된 것 같았습니다. 그래도 이런 이야기를 어디다 할 수가 없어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어요. 이렇게 글로 써보니 그렇게 재미난 이야기는 아니네요. 어찌되었든 저는 제 인생을 살아오면서 겪은 교훈이 있다면 정말 배우자끼리는 소통을 하고 대화를 많이 해야 한다는 것이었어요. 자신이 해야 할 일을 미루는 것보단 말이에요. 제 이야기를 듣고 다른 사람들도 많은 공감을 하시겠죠? 저도 가끔 생각해요. 만약 전 남편의 태도가 달랐다면 제 인생이 바뀌었을 수도 있다고 말이에요. 여기까지가 제 이야기입니다. 아무튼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여러분들 가정은 평안하시길 바랍니다.